야, 정신 못 차리겠는데?
전경을 한번 쫙 담아보자, 여기 서서.
여기 봐봐. 슝.
언니 슝 소리를 하지 말고 한번 쭉 담아봐봐. <laughs> 슝 소리를 엄청 넣어.
<laughs> 끊었다 갈게.
어,
도보는 아, 사 점 육 킬로미터다.
그렇겠지? 독립문을 지나갑니다. 역시 자연광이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어. <laughs>
마스크를 써서 더 예쁘게 나오는 걸까?
화관을 가렸어.
<laughs> 음, 우리 진짜 많이 걸었다.
어, 걸었.
여기지? 병, 백련시장 입구라고 써있다.
어, 어. 어, 백련시장은 별로 크진 않았어. 여기 써있다.
응.
로컬 마켓. 얼마 안 됐대.
아,
간판 같은 거를 이렇게 재정비하고 그렇게 한 지 얼마 안 됐대.
아,
그래서 로컬 마켓이지만 조금 세련되게 바뀐 것 같아. 여기.
아, 지도가 이렇게 있네.
어, 어, 어.
여기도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이 휴무네.
네.
언니,
우와, 그냥 슈퍼 같아.
나 저번에도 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나 이거 꿈에서 본 것 같아.
아, 명란젓. 나 명란젓갈 완전 좋아하는데. 그냥 약간 옛날 아파트 앞에 있는 상가 느낌 아니야?
아, 맞아, 맞아.
지하 상가 느낌?
맞아. 새서울 상가 막 이런 느낌.
어.
정겹다. 나도 초등학생 때 이런 상가 되게 많이 왔었는데.
이렇게 나오면 그 이렇게 자, 별로 크지 않아.
아,
여기 그냥 아파트 상가였나 봐.
여기 약간 압구정 느낌이다.
어.
압구정동 약간 이렇잖아. 자, 그럼 이제 일단 모래내로 한번 가보도록 하자. 드디어 모래내 시장!
백오십 미터. 여기서부터 모래내 시장인 건가?
그런가?
아까 보니까 서중시가 시장이라고 써 있었거든?
어. 서중시장?
어, 이러,
아, 그 모래내 시장 가기 전에 시장이 또 하나가 있는 거야?
아니면 그냥 오늘만 토요일이라 장사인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gasps> 언니, 엄청 큰데? 저기 봐. 어, 여기 되게 재래시장 같다.
어, 느낌이 너무 너무 좋은데?
진짜 언니 여기 너무 재밌다.
어, 이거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찍으면 돼. 나 이따 생강 사야 되겠다.
어, 생각 진짜 크다.
생강 어떻게 해요?
원하신 거 한 근에 오천 원.
한 근에 오천 원이요? 한 근만 주세요.
예.
진짜 크고 예쁘다.
크고 다 예뻐요. 아가씨같이 예뻐요.
아이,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나도 그때가 있었는데.
<laughs> 지금도 고우세요.
음, 아이고, 이제 늙었어.
아이, 아니에요.
늙었어, 이제. 이거 이뻐서 하나 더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만 원이요.
응.
여기 넣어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예.
많이 파세요.
파세요.
<laughs>
나 네.
여기도 해.
아, 어머.
아니, 아, 볼게요.
아, 잠시 구경해볼게요. 언니 화장품 가게 봐봐.
염색약 볼까?
언니 무슨 색으로 염색하게?
나 조금 너 셀프 염색 해본 적 있어?
예, 예, 보시고요.
나 셀프 염색 해본 적 있지, 나는.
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너무 머리가 까매가지고 저거 해도 저 머리 색깔 안 나오는 거잖아.
안 나온다니까. 밝은 게 한 번에 안 나와요. 두 번이나 세 번 해줘야 그 색깔이 나와.
그쵸.
아니면은 지금 그 톤은 이거예요. 매우 밝은 황금빛 가시야, 이거.
사장님 물들이는 솔 있어요?
예.
고민해볼래.
요렇게 나와요.
있었는데 버렸지.
좀 고민해보고 올게요.
요거, 요렇게. 여기 필요하다니까. 이거 하다 많으니까요.
그치?
레몬이 있네?
어디?
여기.
어, 아, 그러네? 어. 몇 개 사야 될까? 두 봉, 두 개는 사야 되겠지?
블루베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진짜 모래내 시장 너무 좋은데?
뭐, 여기 완전 좋아. 진짜 여기 완전 되게 재래시장 느낌이야.
오.
근데 그래서 언니 떡볶이집이 어디야? 어?
<laughs> 어, 저쪽 길인가 봐. <laughs> 아까.
떡볶이집. 아까부터 난 지금 소화가 다 된 지 옛날 옛적이야.
어, 어. <laughs> 어.
우리 엄청 걸었어.
어디지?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래됐어요, 거기.
아, 오래됐어요?
우리 딸내미가 지금 사십여섯이니까 제 초등학교에서부터 다니서 하시니까.
아, 진짜 오래된 집이구나.
응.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찾아왔거든요.
애기들 저기 저 미, 미국까지 간 사람들이 다 저기.
어, 요, 요, 이 골목인 것 같아.
우와.
아.
이쪽으로, 요, 이쪽으로.
아, 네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조금만 아주 나가지 말고 그만 보여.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운이 좋았어.
어.
꽃 예쁘다.
아, 이 골목이야, 이 골목.
이 골목이야?
여기에 탕탕탕.
응.
여기 이 하이분식이 아닌데? 이 돌산식당.
냄새.
여기도 진짜 맛있대. 그리고 닭내장이 그렇게 맛있어.
아.
너 닭내장 먹어봤어?
아니, 닭내장?
어, 닭내장집도 되게 유명하대.
닭내장이 닭, 닭내장을 먹는 걸 난 처음, 닭발이랑, 나 닭발은 먹어.
닭발. 근데 난 뼈 없는 닭발이 더 좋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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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흥떡볶이.
다 나가. 아, 오픈, 오픈, 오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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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가 봅시다.
촬영해도 되는지 여쭤보자. 촬영해도 되는지 여쭤보자.
어떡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거기다 묻혀 잡숴도 돼요. 소스에다가.
아, 네.
네.
진짜 맛있겠다.
콩나물국 되게 좋아하더만. 콩나물국 싸드려요?
이거 진짜 옛날 시장 떡볶이다, 언니.
<laughs> 먼저도 갖고 갔잖아. 예.
잘 먹겠습니다.
일단 콜라 한 잔씩 하자, 언니.
어, 목 타지? 너무 많이 걸었어.
어, 목 타고 너무 많이 걸었어. 허리도 아프고.
네, 안 줘도 된다니까. 뜨거워 여기.
아.
얘는 여기다 놓는다.
약간 어, 쌀떡인 것 같아.
아예 고집
음.
느낌이 들어가는 느낌이 그렇지 않아?
저, 그러니까 늘 아이고 아이고.
어.
푹 들어가는 느낌?
어, 괜찮아.
음.
<laughs> 얘가 안고 있을게 얘는.
근데 이거 진짜 딱 동네 떡볶이다.
어, 애들이 좋아하는.
음, 맞아, 맞아. 중학생 때 많이 먹은 느낌.
음.
음. 음.
뭔가 쌀떡, 밀떡인 것 같지? 쌀떡이 아니었어.
언니는 쌀떡 좋아해, 밀떡 좋아해?
난 밀떡.
근데 내가 종이건 까먹어서 왜 이걸 안 까먹어?
근데 난 더 터진 거.
음, 난 쌀떡 좋아해. 난 사실 밀떡의 매력을 잘 모르겠어.
어, 지금 이 매력 잘 모르.
응.
근데 여긴 딱 떡볶이 라면 이렇게만 파네.
응,
학교 끝나고 와서
응,
딱 먹고 갈 수 있게끔.
응.
맥주 마시고 싶다.
응?
나도.
다 풀어졌어.
아니 근데 우리가 진짜 타이밍을 잘못 잡았을 수도 있고 그냥 우리 스타일이 아닌 거지.
어, 음, 어, 그, 그래.
딴 사람들은 되게 맛있을 수도 있어. 자, 아무튼 우리 어쨌거나 우리 세 개를 다 돌았네.
응, 음,
그럼 우리 쿠폰도 이제 받은 건가? 그 쿠폰도 받았고.
어, 어, 어.
그래, 미션 클리어.
아, 근데 그게 받은 게 아니래.
서대문시장. 그럼 응모한 거?
추첨권이래.
아, 추첨권.
그런데 천 명이라고 했는데 육백사십 명 있더라고.
그러면 추첨될 수 있을 확률이 높네.
어, 될 수 있어.
어쨌거나 우린 지금 서대문 시장 돌기 미션 clear.
클리어.
Mission clear. <laughs> 자, 그러면 언니 지금까지 돌았던 시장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어?
나 그냥 시장만 보면 모래내 시장 여기 너무 좋고, 근데 먹는 거는 영천시장.
응. 어. 어.
<laughs> 어, 또 가고 싶어.
어.
아, 못 먹은 게 더 많은 것 같아. 어, 근데 또 꽈배기집이 또 있네?
나도. 어, 꽈배기? <laughs> 뭐야, 우리 꽈배기 이제 그만 좀 먹자.
<laughs> 다음 주에도 먹게 될 거야.
<laughs> 꽈배기 지옥이야. 아.
나 안경 벗고 와야
근데 너무 새벽에 일찍 나오기는 했나 봐.
이거 마스크다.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이 언니 보게 무법자, 무법자. 장바구니를 또 챙겨왔기 때문에 배낭이 있어야 돼.
이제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떤 거?
설레?
<laughs>
<laughs> 내가 좋아하는 말. 설레?
나 설레요.
<laughs>